예, 대구 수성구 예, 달구벌대로에서 예, 재봉틀 수리를 의뢰해 주시, 보내주셨습니다. 이게 택배로 포장을 잘해서 보내주셨는데요. 이제 후진 버튼 후진. 예, 이 기계는 해외 직구 상품 패션메이트 칠이오육이라는 제품인데요. 어, 백십 전용이죠. 직구 상품이니까. 근데 이걸 갖다가 저 이백이십 볼트 한국 전기에 바로 꼽으셔서 펑 하고 이게 터졌던 기계입니다. 이제 내부가 이제 불이 탄 부분들 모두 이제 정리하고, 기계가 출고 당시에 바늘대하고 타이밍이 잘 맞질 않았었습니다. 그래서 그거 수리까지 같이 해서 예, 보내드리는 해외 직구 상품 예, 싱거미싱 수리가 완료돼서 시험 바느질을 하는 영상입니다. 이쪽에 그 기능들은 많은데요. 사실은 이 사용할 필요는 별로 사용되지 않는 기능들입니다. 여기서 중요한 것은 가에 오버록 대용으로 치는 이 지그재그 삼 번 천이 풀리지 않도록 이렇게 쳐주는 요 기능하고, 직선 바느질 기능, 이렇게 두 가지만 잘 사용하시면 됩니다. 왜냐하면은 아무래도 내부 기어들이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이런 다양한 기능들을 어, 많이 사용도 안 되지만은, 예, 사용하시다 보면은 어, 바늘대하고 타이밍이 좀 약해서 틀어지는 수가 있습니다. 그럼 다시 또 수리를 의뢰, 의뢰해야 되고, 예, 싸게 구입하신 건데 많은 비용이 나가는 수가 있습니다. 이거 그리고 기계 뜯는 과정, 수리하는 과정이 쉽지가 않습니다. 나이 연로하신 기술자분들은 이 엄두를 못 내는 기계가 이 기계입니다. 예. 저는 젊기 때문에 그래도 아직 눈이 잘 보여서 이렇게 수리가 가능합니다. 현재까지는. 자, 바느질이 끝나고 수리가 끝나고 시험 바느질을 하는 해외 직구 상품이었습니다. 오늘 포장 잘해서 발송해 드립니다.